어, 이거, 이거보다 조금 더 더워요. 그리고 특히, 어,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그 사 개월이 굉장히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더운 시간을 지나면 또 시원하고 따뜻하고 이제 아주 좋은 쾌적한 또 시-, 시간이 돼요. 그래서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구월 중순? 저희, 제가 오기 전에 구월 말이었는데 이십육 도, 이십칠 도까지 올라왔어요. 더워요. 그래도 구월 말에도 더운데 리밍턴 이 지역이 캐나다의 남단이다 보니까 온도가 굉장히 온화하고 십일월 초까지 따뜻한 기온으로 있다가 그 다음에 십일월 말부터 갑자기 추워져서 삼월 초까지 이제 추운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합니다. 실제 온도를 체험하려면 이제 미-, 이제 미시간 대학 식물원의 선인장 섹션으로 직접 가봤는데요. 좀 비슷하더라고요. 저희 아이, 아이들이 이제 거기 갔는데 아주 덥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이거는 이제 어떻게 농장에 적응할 수 있을까? 그래서 윈저에서 출퇴근할 경우 두 시간이 소요되고, 사실 농장에서 일을 하는 자체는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서서 일하고 이제 패킹하고 또 이렇게 한 군데서만 일하는 게 아니, 이게 자동차 생산 라인처럼 한 군데서만 일하는 게 아니고 이제 여기서 일 끝나면 저쪽으로 보내고 이동 거리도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저 같은 저 관리자들은 골프 카트를 타고 다녔거든요. 골프 카트 타고 다니면서 이렇게 지나서 또 자동문으로 또 다음 액션으로 가고 그랬는데, 어, 이런 이동 거리가 이제 있고 좀, 마-, 좀 많이 걷게 돼요. 한 오, 오천 보 정도 뭐 걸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조금 움직여도 스텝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사십오 시간에서 육십 시간. 그러니까 바쁠 때는 여름에는 뭐 하루에 열 시간도 일을 하기도 하는데 체력 소모가 이제 있잖아요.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그 두 시간을 운전하고 열 시간, 열두 시간을 버티기가 장기적으로, 장기, 그러니까 장기라는 얘기는 일 년인데 어, 체력 소모가 심하기 때문에 리밍턴으로 거주지를 정한 상태에서 배우자가 세인클레어 학교를 가고 그 세인클레어 메인 캠퍼스 기준으로 약 삼십오, 세인클레어까지는 삼십오 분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한 사람이 리밍턴에 있는 농장에 취업. 이게 가장 적합한 상태인 것 같고요. 발탁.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 설명을 이제 팜워커에서 설명을 드리면 처음에 이제 농장 와서 뭐 많이 어리버리하죠. 뭐 뭔지도 모르고 이제 새로운 사람들이고 그런 한 일주일 정도의 적응 기간을 거쳐서 이제 일을 본격적으로 시작했고요. 어, 제, 저의 별명이 머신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기계처럼 막 엄청나게 빨리. 그래서 발, 발탁의 과정을 통해 슈퍼바이저가 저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아하면은 더 오래 일을 시켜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특히 이제 이민자들은 오래 일을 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래 일을 하면서 돈을 좀 더 벌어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의 보스인 슈퍼바이저에게 창업 권유를 받게 되면 그러니까 뭐 많이 일할 때는 뭐 하루에 열 시간, 열한 시간. 그리고 겨울에 또 일이 없거나 또 중간에 또 문제, 문제가 있냐면 농장에 병충해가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라인을 다 이제 암 수술할 때 다 옆 주위로 다 제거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 제거를 하게 되면 출입 통제예요. 그러면은 일주일 동안 집에 나오지 말고 휴가 가라 그래요. 그러면 시간을 못 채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리고 일 년 이상 일하면은 이제 휴가 이제 이 주. 그다음에 이제 그 personal emergency leave라서 일 년에 여덟 번 정도 그냥 병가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간을 다 빼고 나면 뭐 천오백육십 시간 구 개월만 되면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다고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일 년 정도를 봐야 되고요. 그리고 layoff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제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일 잘하는 사람부터 이렇게 추리는데 어느 정도 사람이 필요 없으면 또 layoff를 시켜요. 그러면은 또 다시 불러줄 때까지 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또 일 잘하는 사람은 또 여기 위에 선택돼가지고 또 일 계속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일을 열심히 잘하시고 그러려면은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일 년 팔 개월 만에 이제 리밍턴 이사를 왔지만 리밍턴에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Layoff 시즌이 다가오면 회사에서 비중이 없는 성과가 낮은 작업자부터 정리가 시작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농업뿐만이 아니라 어느 직종에도 다 마찬가지인데요. 저 캐나다하고 미국의 업무 구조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열다섯 살, 열여섯 살 되면 일을 시작해요. 뭐 맥도날드에서 일도 하고, 그다음에 뭐 공장에 저희 회사에 열여섯 살 안 되는 학생들이 한 여섯 명 있어요. 그래서 걔네들은 학교 갔다 오면 세 시 반, 그때부터 이제 뭐 여덟 시 반까지 그러니까 파트타임으로 일을 해요. 다섯 시간 정도. 그리고 이제 co-op 하는 친구들은 이제 일주일에 뭐 열두 시간, 뭐 열 시간씩 일을 하기도 하고 토요일 날 일하기도 하고 해서 이제 그런 친구들이 굉장히 숙련이 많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 일을 한다 그러면 굉장히 top에 가 있죠. 예, 숙련이 돼 있으니까. 근데 이제 처음에 시작하면 좀 서툴고 뭐 그러다 보면 회장에서 비중이 없는 성과가 낮은 작업자부터 정리가 시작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밑바닥부터 기초를 다졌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제너럴 워커, 반장, 리드 핸드, 그다음에 supervisor, 그다음에 어시스턴트 매니저, 그다음에 매니저, 그다음에 저기 그 시니어 매니저 이렇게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뭐 지게차, 크레인 뭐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하고요. 사람들 supervisor, supervising도 하고, 어 그다음에 이제 뭐 회사에서 뭐 그, 그 부서를 set up했기 때문에 뭐 자동차도 이제 트럭도 운전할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회사가 어려워져서 막 감원을 해야 되게 되면 저희 회사도 뭐 백 명 이상 이제 layoff를 했는데 지엠 스트라이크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점점 잡이 자기 잡들이 낮아져요. 예를 들면 부사장이 이제 트럭 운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저도 이제 지게차를 몰아야 되고, 왜냐면 지게차 운전사 내보내야 되거든요. 또 회사가 이제 이익을 찾기 때문에. 그래서 밑에서부터 올라가면 이렇게 그 상당히 이제 그 여러 이제 lay off 안 당하고 계속 있을 수 있는 그 그런 기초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farm worker는 캐나다에서 정착을 하기 위한 어느 정도의 그 기초, 기초를 다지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주권까지 받으면 더 좋고요. 그 농장 일을 평생 직업으로, 저도 시작은 greenhouse worker부터 했는데 저도 지게차 몰았고요. 저도 박스 만들었고 야채 packer 했어요. 그래서 general labor는 십사 불부터 십팔. 근데 이 십팔이 굉장히 높은, 높은 거예요. 왜냐면, 왜냐면 그 어떤 회사들은 piece rate라 그래서 piece rate는 이제 그 잘한 만큼 돈을 받는 그런 보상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박스를 그러니까 오십 개를 만들었는데 이 사람은 팔십 개를 만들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은 십사 불인데 이제, 이제 어떤 piece rate를 이제 제공하는 회사는 이제 급여가 올라가요. 매주 달, 급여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보통 mushroom farm이라든지 그리고 큰 그 농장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야채, 아, 그 급여가 이렇게 들쭉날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greenhouse scout 아이피엠 specialist는 보통 세인클레어 칼리지에 이제 그 horticulture 프로그램을 나오고 이제 일반적으로 방학이나 이제 여름 방학 동안에 general labor를 한 사람들 같은 경우 이제 병충해 같은 거를 할 수 있게 조금 advanced한 걸 가르쳐 주는데 그걸 greenhouse scout이라고 하고요. 이제 시급은 한 십오 불에서, 그러니까 minimum wage보다는 높아요. 십오 불에서 십육 불 정도 주고 아이피엠 specialist는 비지급입니다. 그 이런 이 경우는 greenhouse scout의 경력도 좀 있고 저희가 이제 그 bumblebee, 그러니까 그 꿀벌로 이제 병충해를 잡고 그다음에 진, 저기 그 shepherd, 저 shepherd 가지고 또 이렇게 병충해를 저기 냄새를 맡고 그런 딱정벌레 같은 걸로도 이제 그런 병충해를 예방하고 그러는 이제 그 bio scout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greenhouse scout이라고 해요. 이제 그게 이제 좀 경지에 다다라서 이제 computerize로 컴퓨터 같은 걸로 이제 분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아이피엠 specialist라고 그러고요. 이게 이제 많이 받을 때는 이십삼 불까지 받습니다. 그리고 greenhouse assistant grower는 상당히 이제 높은 이제 경력을 한 삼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게 어느 정도 돼서 grower가 되면 뭐 삼십, 사십오 에이커를 다 관리를 해가지고 이제 그 섹션을 전체 농장에 있는 그 일정 부분의 이제 품목을 자기가 이제 직원까지 다 관리하는 이제 그 기술 관리자 입장이고 이제 이 salary는 뭐 많게는 십오만 불까지 되는데 이 부- 이렇게 되기까지는 경력이 뭐 한 이십 년 뭐 많이 오래 걸려요. 안 될 수도 있고.
Greenhouse warehouse supervisor. Greenhouse supervisor는 Spanish를 잘하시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farm에서 Spanish를 배웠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거기 구직 같은 데 많이 보면 Spanish, Spanish speakers on asset 이렇게 나오는데 speaker Spanish 받는 하는 사람은 우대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실제로 관리를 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Spanish가 이제 영어 이상으로 중요한 게 또 저기 farm인데 그 관리자로 올라갈 거 아니면 Spanish는 전혀 중요하지 않고 greenhouse warehouse operation manager, 그다음에 leadership and experience, general maintenance, 그다음에 전기기사, 기계기사 뭐 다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보통 그런 farm maintenance는 이십에서 이십오 불. 또 하나의 제한은 그 학교를 통해 농업 전문가로 거듭나기. 여러분들 그 가장 궁금한 질문 중에 하나가 회사에서 이제 스폰서를 받아서 학교 안 다니고 바로 이제 취업을 할 수 있는지를 여쭤보시면 제 대답은 아니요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실 저희가 주로 많이 뽑는 학생들, 아니 farm worker들이 멕시코.